근데 이거 좀 느려진 것 같다? 아닌가? 터보? <laughs> 터보는 아니겠지? 야, 오공맘? 아, 누가 한 발만 맞춰줘. 아, 아파. 아, 이거 개 아픈데? 한 발만 맞으면 성공이었는데 두 발 맞아서 그닥 조진 듯? 오, 오, 역시 믿고 있었다고 젠장. 오, 젠장. 야, 또 온다, 또 온다, 씨발, 또 온다. 아, 미친 새끼들인가? 야, 또 왔어. 또 왔다고! 씨발! 야, 이포. 아씨. 나이스. 야, 이포 오바지. 이포 개오바지. 에임 좋아진 게 살짝 보이긴 하는데, 음, 일단 대충 만족하는 중. 아, 이거 이포, 아씨, 이포. 이포 존재감 미쳤네. 지금 육십 티피 내 오른쪽 보고 있고, 이포 내 왼쪽 보고 있고. 어, 이포 쐈다. 응, 이포 쏜 거 봤어? 응, 탄 없는 거 알아? 꺼져. Yes! 오공비 이렇게 타는 거지.
이제 조금만 라인 풀리면은 <clears throat> 앞에 붙으면 되겠는데? 아직 붙는 건 무리고 육십 티피가 안 보여서 육십 티피가 어디 갔을까? 이거 패턴 볼까 잠깐? 오케이. 육십 티피 좀 찾아주세요. 여기 왠지 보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저 무섭거든요? 오, Jesus. 뒤에 있는 거구나. 게임 끝났네. 어우! 짠짜라 짠짠 짜라라란. 이거 골탄값 얼마 나오냐? 개같네. 야, 근데 전탄 다 박은 거 아니야 이거? 아닌가? 좋은 아침? 하... 야, 오공비 괜찮다. 에임이 나쁘지 않아. 이게 원래 오공비가 에임 그래도 클래팅, 클리탱이라고 조금 커서 나가서 살짝 기다리고 쏴야 되는데 덜 기다려도 되니까 되게 쏘기 편한데? 야, 전탄 다 꼽았네. <laughs> 오공비 이건 괜찮네. 좋네.